자, 한 마리 올라옵니다. 조졌다. 조졌다. <laughs>
아, 내려가네. 작은 걸렸죠.
어이구. 올렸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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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까도 올렸습니다. 자, 아직 시즌이 끝나지 않았습니다. 자, 한 마리 했습니다. 사장님 갖고 가실래요? 오늘 갖고 가셔가 드십시오.
아, 해. <laughs> 아, 이거.
오늘 진짜 구독해 주셔야 됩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 문어 이렇게 잡는 겁니다.
<laughs> 아, 예, 예. 야, 희한하게 잡네요.
<laughs> 뭐 멀리 칠 필요도 없고요. 아까 보셨잖아요. 돌하고 돌하고 돌 사이에 모래에서 끌고 오면은 100% 나옵니다.
예.
문어가 있으면은. 다리 한 개.
희한하네요.
다리 한 개. 자, 똥시래기 채비 5 봉돌, 봉돌 2.5 두 개 분납했습니다. 막.
야, 역시 선수는. <laughs>
<laughs> 씨. 이거 해야지. 이것도.
아이고.
<laughs> 근데 오늘은 물색이 좀 탁해가 잘 안 보이는데, 바람 없고 파도 없는 날은 잔잔하잖아요.
예.
다 보입니다. 문어가 나오는 게.
아하.
방금도 나오는 거 보고 잡았어요. 아니면 내 애기가, 오늘은 내가 흰색을 안 달았는데, 내가 보통 보면 흰색 애기를 하나 달거든요.
예.
그럼 다 보여요. 끌고 오다가 갑자기 애기가 없어지면 그건 문어예요.
제가 문어 채널 몇 개를 보긴 보는데,
예.
포항 사람 하는 건 아니고.
저 포항입니다. 고향이. 태생이 포항이고.
<laughs>
쉽죠?
쉽네요.
<laughs> 예.
예, 댓글 붙여놓고, 댓글하고.
예.
<laughs> 아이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항상 잘 배워갑니다.
네.
잘 먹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구독!
알겠습니다. <laughs> 네, 많이 전화할게요.
<laughs> 예, 예, 홍보 좀 부탁합니다.
예, 예.
예. 추워요, 추워요. 콧물이 나옵니다. 콧물이. 제가 포항에서 태어나고 포항에서 초, 중, 고등학교 다 나오고 대학까지 포항에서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말하는 투가 사투리가 많이 섞이고 발음이 좀 새는 편이에요. 좀 양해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워킹은 많이 좀 움직이셔야 됩니다. 워킹 낚시는 이동을 많이 해야 되는 조금 힘든 낚시입니다. 자, 우리 유튜브 시아씨님 오늘 우연히 만났습니다. 한 마리 하셨네요. 시아씨가 뭐 일본 말이가? 한 마리 하셨네요. 시아스님.
이것도 어떻게 알고?
그냥 들어봤지.
아, 사건사건 날렸는데. <laughs> 골프는 이만한 거. 야, 땡겼는데 안 나오더라. 골프만
베이트가 힘들다.
베이트? 뭐요?
베이트가 뜯기가 힘들어.
뜯기가 힘들다. 모르겠는데.
저 김장철 되는 것 같습니다. 동해안은 물이 맑아서 깨끗하고 그래서 배추를 바닷물에 그냥 헹굽니다. 그마침 물이 깨끗하다는 얘기겠죠. 김치 맛있겠네. 왔나요? 왔습니다. 오, 후쇼.
자, 어딨노? 어디 갔노? 자, 한 마리 더 했습니다. 오늘 그래도 날씨가 안 좋아도 나와주네요. 자, 여러분, 문어 시즌 아직 안 끝났습니다. 채비들 단대히 하십시오. 보자. 아, 내가 들어가. 무게는 안 재겠습니다. 이제 무게 뭐 별 의미가 있겠습니까? 씨알이 다 큰데. 아, 이것도 좋다. 씨. 좋다. 아, 놀래라. <laughs> 우와, 수달. 우와, 순간 문어인 줄 알았습니다. 오, 놀래라. 아직까지 가슴이 콩닥콩닥하네. 자, 탔습니다. 오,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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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자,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. 라면용. 자, 요번에는 확실히 날아와서 올라탔습니다. 막, 예쁘게 한번 해봐줘. 예쁘게, 예쁘게. 야, 그래도 뭐 작지만 문어입니다. 기분 좋습니다 오늘.
넌 심해 안 해. 나오지 마. 자, 뭐야? 못 잡겠다. 자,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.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자, 또 한 마리 했습니다. <laughs> 좋습니다. 어? 아직 시즌 끝나지 않았습니다. 쭉쭉쭉. 난 어디 가니? 야! <laughs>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 총 낚시는 한 3시간 정도 해봤습니다. 요즘 이 동해안 이 포항 일원에 날씨가 안 좋아 가지고 낚시하시기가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. 뭐 곧 날이 풀리면은 뭐 조황은 좋아질 거라 생각합니다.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. 따뜻하게 입으시고 즐거운 낚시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똥시래기입니다.